당신에게 아리란 무엇입니까?
저에게 아리란 용기입니다.
나에게 아리란 디딤돌이다.
아리는 청년의 미래다.
아리는 나침반이다.
나에게 아리란 친구 같은 존재이다.
아리는 도전이라고 생각합니다.
저에게 지금 아리는 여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긍정적으로 저에게 족쇄입니다. <laughs>
나에게 아리란 돈 닦기이다.
인생의 전환점입니다.
아리는 저에게 새로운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저에게 있어서 아리는 아리다.
아리는 발판이다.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회인 것 같습니다.
아리는 공동체라고 생각됩니다.
제 생각하기에는 나침반이라고 생각합니다.
전 아리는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나에게 아리란 도전이다.
저에게 아리란 에너지다.
나에게 아리란 소통의 공간입니다.
나에게 아리는 조력자다.
아리는 청년의 힘이다.
아리는 우리의 얼굴이다.
김제시의 청년 창업을 지원합니다. 모든 것을 다시 새롭게. 아리. 김제시의 청년 창업 지원사업 아리는 창업에 대한 열정과 아이디어를 갖춘 청년들을 지원해 청년 창업의 생태계를 조성하고 이를 통해 지역에서 자란 청년이 김제에 정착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갑니다. 단순한 일회성 지원 사업이 아닌 다양한 교육을 통해 사업 모델을 구체화하고 사업화 단계에 따라 맞춤형 전문가가 지속적인 컨설팅을 하며 청년 창업의 리스크를 줄입니다. 또한 창업가 네트워크를 강화해 김제시의 청년 창업을 활성화하고 일자리를 창출하고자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아리 담당 멘토를 맡고 있는 신동훈 연구원이라고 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일을 직업으로 택한다는 건 굉장히 행복한 일인 것 같아요. 저희 멘토들과 함께 귀를 열고 마음을 모아서 공부를 하신다면 지금 그 투자는 바로 청년 사업가가 될 수 있는 밑거름이 될 것이라 굳게 믿습니다. 아리 화이팅!
행정안전부 지역주도형 청년 일자리 사업인 김제시 청년창업 지원사업 아리는 김제시와 창업지원 전문기관인 전북창조경제혁신센터가 함께 전북 최대 참여 인원인 32명의 청년 창업가를 양성하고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난 5월과 7월 총 27개 팀 32명을 선발한 아리는 사업 모델의 구체화와 창업가의 역량 강화를 위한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특히 수요자 중심의 문제를 공감하고 파악하여 새로운 아이디어를 발굴하고 구체화하며 이를 통해 문제 해결 과정을 훈련하는 design thinking을 하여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개발하여 실제 창업으로 이어지도록 했습니다.
제가 확실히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경험을 했던 거를 바탕으로 시작을 했었었는데 이제 그 지식이 아무래도 한계에 부딪혔었는데 그런 부분들 사업을 진행하고 운영하고 그리고 이제 마케팅을 하는 부분에서 부족함을 많이 느꼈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저를 전반적으로 저희 사업의 부족한 부분 돌아보는 계기가 되었고 그걸 바탕으로 조금씩 발전해 나갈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는 중입니다.
창업 전문 교육과 역량 강화 워크숍을 진행하여 체계적인 프로그램으로 창업 아이템을 점검하고 창업가 네트워크를 활성화했습니다. 이러한 네트워크 김제시의 다양한 청년 창업가들이 한데 모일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였고 지역사회의 청년 창업가들이 상호 문제 해결을 할 수 있도록 상시 네트워킹을 진행했습니다.
아리를 하면서 제가 이제 청년 창업자로서 가장 사회생활에서도 초반이고 그리고 사업을 한다는 것 자체도 굉장히 어떻게 보면 도전적인 일이라고 볼 수 있는데 좀 처음에 길을 알려준 그런 안내자 역할을 했던 것 같아요. 아리를 하면서 일단 가장 좋았던 것은 아무래도 김제시에 이렇게 청년 사업가들이 이렇게 많이 계실 줄 몰랐는데 그러한 네트워크 형성을 하고 지역 사회 내에서 같이 동반 성장할 수 있는 파트너들을 만났다는 게 가장 전 좋았던 것 같아요.
아리의 청년 창업가들은 이러한 사업 모델과 네트워킹을 바탕으로 지평선 축제에 참여, 스타트업 라이징 페스타를 운영해 열흘간의 축제 기간 동안 사업 아이템을 점검할 수 있는 체험 부스를 운영하며 지역사회에 공헌하고 아리의 이름을 알렸습니다. 이러한 성과에 힘입어 김제시와 전북창조경제혁신센터는 일회성의 지원 사업에 그치지 않고 김제시 청년 창업가들의 성장을 위해 지속적인 멘토링 지원과 네트워킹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김제시의 청년 창업가의 공동체부터 창업의 나침반까지 아리는 꿈을 위해 지역을 위해 쉼없이 달려왔습니다. 앞으로도 모든 것을 다시 새롭게 일구어 나갈 청년 사업가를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모든 것을 다시 새롭게 아리.